오래전 가요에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이라는 가사로 시작하는 가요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비가 오면 생각이 난답니다. 내가 생각을 해낸 게 아니라 비가 오니 저절로 떠오르는 사람입니다. 생각한다는 것, 인간의 위대한 행위 중 하나입니다. 생각의 범주 안에는 생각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생각하다와 생각나다. 그리고 이 둘의 차이를 <laughs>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생각하는 것은 내 스스로 생각하면서 그 생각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거라면, 생각이 나는 것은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생각이 떠오르는 겁니다. 다시 말해, 생각하는 것은 내가 생각을 이끌고 추진하는 것이라면 생각나는 것은 생각이 나를 이끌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생각이라는 것, 우리의 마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개 사람의 마음은 이상하게도 좋은 것은 잘 잊어버리고 안 좋은 것은 오래 담아둡니다. 좋은 일 9가지가 있었는데 서운한 일 1가지를 마음에 담고 삽니다. 좋은 추억 10가지를 두고 아픈 상처 1가지로 평생을 살기도 하는 게 사람입니다. 물론 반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기쁜 거 하나로 힘든 일 5가지를 견뎌낼 수도 있습니다. 기질에 따라, 성품에 따라, 또 사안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대체로 안 좋은 것이 힘을 더 발휘하곤 합니다. 그런 현상은 몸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근육을 만드는 데는 그렇게 힘이 드는데 애써 만든 근육이 줄어드는 거는 순식간입니다. 좋은 습관 만드는 거는 그렇게 시간이 많이 들고 힘이 드는데 나쁜 습관은 가만히 있어도 스며듭니다. 영의 세계도 그렇습니다. 우리 영에 좋은 것은 금방 잊어버리고 우리 영을 황폐하게 하는 것은 흡수도 잘 되고 일단 들어오면 수명도 깁니다. 폭력적인 장면, 야한 동영상, 안 좋은 언어들 우리 영혼에 쉽게 들어와서 금방 자리를 잡습니다. 이에 비해 진짜 좋은 것들, 아름다운 추억, 사랑받았던 기억들은 약간 <laughs> 마음이 상해도 금방 묻혀버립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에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주일 예배 때 들은 말씀은 월요일만 돼도 다 잊어버리십니다. 몇 번을 말씀드려도 금방 잊어버립니다. TV를 트는 것은 그렇게도 쉬운데 성경을 펴는 것은 왜 이렇게 어려운지. 좋은 것은 생각을 해내야 할 때가 많고 별로 안 좋은 것은 저절로 생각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지금 베드로후서를 계속 함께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제 자신이 죽을 날이 가까웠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육체를 장막에 비유하곤 합니다. 육체를 입고 사는 삶을 장막, 오늘날로 말하면 텐트죠. 우리의 육신을 텐트에 비유합니다. 우리가 어디 놀러 가면 텐트를 치고 지내지만 거기서 평생 살지는 않습니다. 텐트는 언제나 임시 거처일 뿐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한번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1장 14절 말씀. <clears throat> 베드로전서 1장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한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예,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 안다. 예, 이제 얼마 후면 죽게 될 거라는 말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오늘 본문을 통해 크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먼저는 우리 육신은 장막이라는 것. 하나님이 오라 하시면 그 장막을 거두고 하나님께 가야 하는 인생임을 말합니다. 또 하나는 그가 장막을 벗기 전에 해야 할 일, 하고 싶은 일이 있음을 밝힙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또 바울 사도도 육신을 입고 사는 우리의 삶을 장막집에 비유합니다. 우리 사도 바울의 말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 후서 5장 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절 말씀. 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보에 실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그러니까 이 땅의 삶이 끝나면 이제 우리의 영혼은 하늘에 있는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육신은 장막입니다. 이 땅은 잠시 머물다 가는 곳입니다. 아무리 근사한 텐트도, 아무리 예쁘게 장식한 텐트라 해도, 아무리 정성 들인 텐트라 해도 그 텐트는 거두어야 할 때가 옵니다. 여러분, 한 시대를 호령하며 권세를 누리던 사람도, 어마어마한 부를 가진 사람도, 모두가 흠모하는 외모를 가진 사람도 육신을 벗는 날이 옵니다. 대통령도 죽고, 지식인도 죽고, 천재도 죽고, 교황도 죽고, 재벌도 죽고, 스포츠 스타도 죽습니다. 육체라는 장막집은 그렇게 모두 다 무너집니다. 그 장막집이 무너지면 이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 우리의 영혼이 이사 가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장막에 사는 동안 최선을 다해 삶을 살아야 하지만 진정한 집은 하늘에 있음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을 떠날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것을 아는 베드로는 이제 자신의 가장 의미 있는 일을, 그리고 이 땅에 남아서 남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가장 유익한 일을 할 것입니다. 사도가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 그리고 자신을 위해 무슨 일을 할까요? 베드로후서 1장 15절, 함께 읽어볼까요? 그가 무슨 일을 하려는지 <clears throat> 베드로후서 1장 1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예. 내가 죽은 후에라도 언제든 생각나도록 힘쓸 거랍니다. 생각나게 하려 한다. 이 말을 앞에서도 두 번이나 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12절과 13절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베드로후서 1장 12절 13절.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보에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아멘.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 여긴다. 예. 베드로 사도가 마지막까지 힘써 하고자 하는 일, 바로 생각나게 하는 일입니다. 뭘 생각나게 하려는 걸까요? 베드로 자신을 생각나게 하려는 것일까요? 함께 지냈던 추억을 생각나게 하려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려는 겁니다. 앞서 사도가 말했죠. 당신들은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자라고 말했고, 당신들은 세상에 또 썩어질 것에 영향받는 사람이 아니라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라는 것. 결국 예수로 인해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것. 예수만이 진리라는 것. 그것을 일깨워주고 생각날 수 있도록 힘쓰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런 겁니다. 내가 이 땅에 없어도 당신들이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잘 생각나도록, 저절로 생각나도록 제 남은 삶을 다해 그 일에 힘쓸 겁니다. 여러분, 사도의 애정이 느껴지십니까? 간절함이 느껴지십니까? 사도의 이 마음은 모든 목회자의 마음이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저도 <laughs> 저를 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서운하겠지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안 괜찮아도 결국 잊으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제가 거듭거듭 전해드린 말씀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도가 말하는 것은 예수님을 억지로 생각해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저절로 생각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기억의 모임입니다. 여러 가지 기억들이 이렇게 모여서 그 사람의 마음을 만들어갑니다. 저는 멸치 반찬을 즐겨 먹는데 제가 아는 어떤 분은 멸치를 아예 안 드십니다. 어릴 때 멸치가 목에 걸려 고생한 기억 때문에 그러신답니다. 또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아주 기쁜 소식을 듣고 길을 나서는데 함박눈이 내리는 것을 본 기억 때문에 눈은 언제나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합니다. 그분에게는 눈이 은혜지만 군대에서 눈을 지겹도록 치우신 분이라면 눈이 하나도 반갑지 않을 겁니다. 또 외국인 중에 좋은 한국인을 만나 한국인에게 도움을 받은 사람이라면 한국인에 대해 매우 좋은 생각을 갖겠지만 한국인에게 사기당한 경험이 있는 외국인이라면 한국인을 모두 안 좋은 사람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 같은 대상이지만 대하는 모습이 다른 것은 우리 안에 자리한 바로 기억 때문입니다. 예전의 경험과 기억이 그 사람을 만들어갑니다. 기억을 토대로 언어가 나오고 기억을 토대로 감정이 형성됩니다. 좋았던 기억을 토대로 좋다고 생각되는 걸 선택하고 나빴던 기억을 토대로 나쁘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외부로부터 들어온 여러 경험에 나의 기질이 섞이면서 나의 것 그리고 나를 형성해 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스스로 취사 선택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생각에 대한 놀라운 말씀이 성경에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3장 2절 주보에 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주님을 팔 생각을 넣었다. 그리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마귀가 우리 생각 속에 무엇을 집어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같지만 마귀가 생각을 넣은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에 오롯이 나의 생각만 있는 것 같지만 악한 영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쉼없이 들려오는 그 끔찍한 사건들 많지 않습니까? 과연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까지 잔인할 수 있을까 싶은 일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옵니다.
저는 사람이 그랬다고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의 생각이, 그의 마음이 악한 영의 놀이터가 되어버린 겁니다. 어떤 경로를 통해 그가 악한 영에게 틈을 주고 마음을 열었고 그렇게 들어온 악한 생각이 그를 이끌고 그래서 악행을 저지른 겁니다. 사람들이 어떤 일을, 나쁜 일을 하고서 후회하면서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고 말하곤 합니다. 여러분, 그 말은 사실일 겁니다. 내 스스로 생각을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나를 주도해 나가니 걷잡을 수 없게 행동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잠언 4장 23절입니다. 잠언 4장 24절 말씀. 예, 주보에 실었죠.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이리 흔들 저리 흔들 불안하고 불안정한 일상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 내 마음인데 내가 어쩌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마귀가 예수 팔 생각을 넣었더라. 여러분, 이 말을 우리의 현실의 언어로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귀가 주님과 멀어질 생각 넣는 거죠. 예수님을 부인할 생각, 예수 없이 살려는 생각을 주입하는 겁니다. 성경 읽는다고 뭐가 달라져? 교회는 뭐하러 가? 굳이 말씀을 들어야 해? 굳이 예배당 가서 예배 드려야 해? 그냥 대충 편하게 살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주와 멀어지는 것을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교회와 말씀과 멀어지면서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는 게 하는 일. 그 일이 바로 사단의 지상 최대 과업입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펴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 사단이 제일 싫어합니다. 아니, 싫어할 뿐 아니라 실은 두려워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탄의 대항마는 없을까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하도록 그 생각을 넣어주는 존재, 말씀을 펴도록 순종하도록 도와주는 존재, 예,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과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과 교회를 통해 우리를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도록 돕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아시죠? 구약의 책 신명기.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로 이루어진 책입니다. 신명기에서 한자 신은 거듭하다, 되풀이하다는 뜻을 가집니다. 이 신자는 신신당부하다 할 때 쓰는 한자입니다. 신명기에서 명은 명령을 말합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들려주는 책입니다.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안식일을 기억하라. 애굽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희를 돌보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외워 들리게 하라. 네 아이의 손목에 매어 기억하게 하라. 기념비를 세워라. 네 아이에게 가르쳐 알게 하라. 예, 모세가 틈만 하면 하는 말이었고 죽기 전까지 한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 둘 시간이 오늘로 우리 출애굽기를 마쳤습니다. 성막 짓기가 아주 매우 긴 분량을 차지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 거하실 그 성막을 천사더러 짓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짓게 하십니다. 일일이 듣고 하나하나 만들어서 짓게 합니다. 천사들이 지으면 훨씬 잘할 텐데, 훨씬 빨리 할 텐데, 하나님은 사람으로 짓게 하십니다. 생각한다는 것은 내 스스로 생각을 주도하는 것이고, 생각이 난다는 것은 생각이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대부분 생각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나의 애씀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 생각이 내 마음에 깊이 깊숙이 자리하고 새겨지고, 그렇다면 그럼 이제는 생각이 납니다. 생각나는 것을 막을 수가 없게 됩니다. 처음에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었다는 것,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만들었다는 것을 처음 배울 때는 기억하고 생각해내야 하지만 그게 마음 깊숙이 자리하고 안착하면 이제 그냥 생각이 납니다. 세종대왕 하면 한글이 생각나고 이순신 하면 거북선이 떠오릅니다. 그 생각이 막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생각나는 걸 막을 수 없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교회 생각이 나고 말씀이 자꾸 생각이 나는 걸 막을 수 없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제일 먼저 어떤 증상이 생기는지 아십니까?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이 자꾸 생각이 납니다. 생각하려고 한 게 아닌데 자꾸 내 마음에 찾아오고 생각이 납니다. 물론 미워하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잊고 싶은데 자꾸 생각이 납니다. 떨치기도 힘들고 떠오른 생각에 이제 그 생각이 찾아오면 그 생각에 머물러 그 생각이 이제 확장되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생각이 떠올랐는데 이제 그 생각에 머물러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가사가 이어지죠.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이 확장됩니다. 사랑도 미움도 여러분 생각으로 시작됩니다. 생각이 난다는 것은 그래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좋은 것을 보고 들은 사람은 좋은 것이 생각나고 악한 것을 보고 들어서 악한 것이 가득하면 악한 것이 생각나기 마련입니다.
사도는 죽음이 임박해 옴을 알고 자신이 해야 할 일, 더욱 말씀이 생각나도록 돕는 일임을 명백히 알았습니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부인하리라는 주님 말씀 그대로 베드로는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날 이후 베드로는 닭 울음소리만 들으면 자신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던 그때를 생각이 납니다. 그때 자신을 바라보셨던 주님의 눈빛이 생각이 납니다. 그날 밤 부끄러웠던 자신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는 그는 그래서 부인했던 그는 그래서 닭 울음소리가 들릴 때마다 평생을 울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는 이제 무엇을 보아도 예수님이 떠오릅니다. 만유에 가득한 하나님이 그 무엇을 보아도 떠오르는 겁니다. 우리 에베소서 4장 6절 말씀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4장 6절 말씀 새 번역으로 주보에 실어 놓았습니다. 에베소서 4장 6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아버지시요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모든 것을 통하여 계시고 모든 것 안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 위에, 모든 것을 통하여 모든 것 안에 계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임마누엘 무슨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의미죠. 임마누엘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어떻게 오실까요? 생각으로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생각난다는 것은 지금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비가 오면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오시는 하나님이 생각나고, 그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하나님이 생각나고, 산을 보면 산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 생각나고, 바람이 불면 성령의 바람이 생각나고, 아기를 보면 아기로 오신 예수가 생각나고, 아픈 사람을 보면 아픈 사람을 치유하신 예수가 생각나고, 그 무엇을 보아도 예수가 생각이 납니다. 그렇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렇게 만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이제 무엇을 해도 어느 자리에 있어도 괜찮습니다. 드라마를 봐도 그 안에서 예수를 만나고, 책을 읽어도 그 안에서 예수를 만납니다. 그러면 그는 이제 진정한 그리스도인, 예수쟁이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처음에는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생각나시면 그 생각을 붙잡으십시오. 그 안에 머무십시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이 생각이 난다는 것은 지금 예수님이 내 마음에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것을 그렇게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개혁은 언제나 나로부터 시작해서 나에게서 완성됩니다. 아무리 세상이 달라져도 내가 꿈쩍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그대로여도 내가 달라지면 세상은 이제 이전 세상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예수고 떠오르는 것이 예수고 살아가는 것이 예수면 여러분, 그게 개혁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떠오르게 하는 사람을 만나십시오. 예수님이 떠오르는 자리에 자꾸 가십시오. 예수 생각으로 가득할 때 우리는 그 무엇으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날이 좋으면 날이 좋아서, 날이 궂으면 날이 궂어서, 즐거우면 즐거워서, 힘들면 힘들어서 예수가 계속 떠오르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언어가, 여러분의 얼굴이, 여러분의 성품이 예수를 닮아갑니다. 그리 살다 보면 어느 날 사람들이 우리 나무교회를 보고 우리를 보고 예수가 떠오를 겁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예수를 생각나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것을 넘어 누군가 나를 보고 예수가 생각나는 그런 삶, 그런 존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더 많이 주를 생각하고 그 생각이 나를 이끌어가고 그 생각이 나의 얼굴이 되고 나의 성품이 되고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생각하는 것을 넘어 주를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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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